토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사백오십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오십구 장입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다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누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가 많아 주의 용사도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깊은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아멘. 이 새벽에 나눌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라 칠 장입니다. 구약 칠백십팔 쪽에서 십구 쪽까지 되겠습니다. 에스라 칠 장입니다. 일 절에서 에스라 칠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왕에 있을 때 에스라라 하는 자가 있으니라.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요 아사랴의 손자요 실기야의 증손이요 아마랴의 칠 대 손이요 아사랴의 팔 대 손이요 므라욧의 구 대 손이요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대제사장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칠 년에 이스라엘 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문지기들과 느디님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첫째 달 초하루에 바벨론에서 길을 떠났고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어 다섯째 달 초하루에 예루살렘에 이르니라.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어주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상고하는 새벽 기도를 통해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제 무너졌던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되고 완공된 이야기를 듣게 하심도 감사드리는데, 그 성전 건축을 통하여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는 에스라를 통해 일어나는 귀한 은혜도 저희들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겉모습만 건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성전도 말씀으로 건축하라고 하는 말씀인 줄 기억하고 오늘도 깨닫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에스라서는 총 십 장까지 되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느헤미야가, 그죠, 느헤미야서가 나옵니다. 어, 에스라서나 느헤미야서나 다 동일하게 이야기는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백성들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라서는 무너졌던 성전 재건의 이야기이고 느헤미야서는 무너졌던 성벽 재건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보여지는 어떤 그 이야기, 보여지는 것을 이제 고치고 수리했던 이야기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성전을 다 지었습니다. 성벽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야기를 그쳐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다른 말로 말한다면 성전을 지었어요. 그렇게 화려한 성전을 다시 지었고 그리고 완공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저께 에스라 육 장에서 이제 성전 건축 봉헌식을 했죠. 그럼 끝내도 됩니다. 그런데 에스라 성전, 에스라서는 끝나지를 않습니다. 칠 장, 팔 장, 구 장, 십 장이 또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느헤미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너진 성벽 재건을 오 장에 가, 육 장에 가서 마칩니다. 그러면 다 끝내도 됩니다. 그런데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가 등장하게 됩니다. 그 모습을 우리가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칠 장 일 절 보기 바랍니다. 이 일 후에 그랬습니다. 이 일 후에. 그럼 이 일이 뭘까요?
이런 겁니다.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에서 해방되어 고국으로 돌아온 후에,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무슨 이유가 있습니까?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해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을 시작한 후에, 지금 이야기를 일 장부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너졌던 성전을 짓는데 적들에 의해서 중상모략을 당한 후에 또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게 중상모략을 당했지만은 다리오 왕의 또 다른 칙령에 의해서 고레스 왕의 그 조서를 발견하고 무너졌던 성 중단되었, 또 중간에 이거 있잖아요. 이제 그 성전을 짓다가 적들에 의해서 그 성전이 성전의 건축이 중단된 후에 또, 다, 또 다른 것은 뭡니까? 역전이 되어서 이제 다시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된 후에, 중단되었던 성전 건축이 다시 시작된 후에, 그 다음에 마침내 무너졌던 성전이 다시 완공된 후에, 이게 이 일 후에는 그러한 이야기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이 일 후에. 그럼 끝내도 돼요. 다시 말한다면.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한 사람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집중하고 있습니까? 왕 위에 있을 때 누가 누구라 하는 자가 있으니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그러고 나서 에스라가 누구의 손자다, 누구의 증손이다, 누구의 현손이다, 딱 이게 가문을, 족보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뭐 이 족보에 대해서 다 이야기는 그렇지만 올라가면은요, 에스라가 누구의 그 자손입니까? 우리 볼까요? 오 절 보십시오. 아비수아의 십삼 대 손이요, 비느하스의 십사 대 손이요, 엘르아살의 십오 대 손이요, 대제사장 누구의 십육 대 손이라? 아론의 십육 대 손이라. 아론의 자손입니다. 아론. 아론은 누굽니까? 예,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의 건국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나요? 초대 대제사장이 됩니다. 왜 오늘 갑자기 이 에스라를 본문에서 등장시켰을까요? 그동안 성전 건축, 보이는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주인공들이 누구였죠? 대표적인 주인공이요. 포로로 갔다가 행정관료로 왔던 이스라엘 사람 중에, 이스라엘 그 지도자 중에 누구를, 두 사람을 대표적으로 쓰고 있습니까? 스룹바벨과 예수아였습니다. 예수아는 내려놓고 스룹바벨이라는 행정의 아주 달인을 가지고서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이스라엘 성전을 건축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끝낸 것이 아니라 이제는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성전, 보이지 않는 이 마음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누구를 택해서 시작하고 있습니까? 에스라, 율법에 정통한 아론의 자손인 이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너졌던 보이는 성전을 짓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성전을 짓게끔 오늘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한 성전을 짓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보이지 않는 성전을 짓는, 마음의 성전을 짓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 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지금부터는 무슨 부흥입니까? 말씀의 부흥이 시작됩니다. 느헤미야서도 똑같이 됩니다, 여러분들. 어, 우리 성경을 한번 조금 보겠습니다. 바로 뒤편에 있는 느헤미야서 보시겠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조금 봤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입니다. 팔 장 일 절입니다. 여기도 에스라가 등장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명령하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요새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이렇게 했습니다. 육 장 마지막 부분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무너졌던 성벽을 완성합니다. 그걸로 다 마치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팔 장에 가서 쉽게 말해 워터게이트 수문 앞 광장에 뭘 시작합니까? 부흥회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지 않으면은 아무리 보이는 성전을 화려하게 지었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내, 끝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 교회의 모습이 이 모습하고 똑같습니다. 얼마나 옛날보다 잘 지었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이 편리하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아마 여러분 어렸을 때 교회는 어떻, 어땠죠? 다 마룻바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슨 좋은 피아노가 어디 있습니까? 다 풍금이었죠. 그리고 또 날, 이런 히터가 어디 있었습니까? 난로가 있어가지고 겨울에는요, 그 사차 집사님이 중간에 예배드리다가 난로를 열어놓고 뭡니까? 나무를 휙 합니다. 그래서 다시 살림죠. 그럼 예배드리다가 또 어떻습니까? 다 매워가지고 콜록콜록하죠. 저도 그런 예배당에서 초, 초등학교, 중학교 한 이 학년 때까지 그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그때는 어땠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서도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부흥회를 한다 그러면요, 뭐 십 리, 이십 리 다른 교회 부흥회도 다 쫓아갔죠, 여러분들. 안 그런가요, 여러분들? 근데 요새는 자기 교회 부흥회도 안 옵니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다 사라져 버렸어요. 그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아버지들이 찬 마룻박에서 통곡을 하면서 기도했던 그 모습이 우리에게 사라졌습니다. 말씀에 대한 기대감들, 말씀에 대한 사모함들이 다 사라지기 시작했죠. 안타까운 겁니다, 여러분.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유명한 영국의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시대의 부흥은 말씀의 부흥에 기초되지 않으면 다 허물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무너졌던 성전을 지었지만은 성경은 그 후에 다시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의 부흥이 들어가서 다시 견고하게 이 성전을 지어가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일 장부터 육 장까지 아무리 그 중상모략에 의해서 무너졌던 성전이 또 중단되고 지어지고 하는 그런 일이 있었지만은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의 부흥을 짓기 위해서, 말씀의 부흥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다시 말한다면 마음의 신전을, 마음의 성전을 말씀으로 견고히 다지기 위해서 시작을 다시 하는 겁니다. 한번 결론을 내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 가지를 다 하셔야 됩니다. 보이는 성전을 채워야 됩니다. 보이는 성전을 아름답게 가꾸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보이지 않는 마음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이 교회가 견고합니다. 그리고 내 믿음도 견고해집니다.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온전히 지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에스라를 통해서 주어지는 또 다른 성벽 건축, 성전 건축을 우리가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마음의 성전을 지어지기 위해서 에스라를 통해서 말씀의 부흥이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안다라면 아버지, 우리들도 내면의 성전을 지어가기 위해서 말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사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종려주일과 함께 고난주간이 시작되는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저희들 안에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또한 고백하며 따라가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말씀 앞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고 모두가 은혜 앞으로 다가오게 하여 주시사 성령 충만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예배위원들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고난 특별 새벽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나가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